됐다.
안녕.
옆으로 가. 왜 나만 보여? 됐다.
안녕.
떡볶이를 먹을 거야.
우리 엄마가 시켜줬어. 근데 얘가 순둥순둥해.
치열.
떡볶이가. 짜잔. 야, 맛있겠지? 니는 못 먹어. 야, 야, 튀김 먹어. 튀김.
열어 열어. 야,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저 텐트 뭐냐고 물어볼 것 같아.
야, 됐다. 나도 중당. 야,
화면에 보여줘야지 잘. 중국 당면.
삶은 계란. 삶은 계란. 나는 근데 중당을 먹을 거지. 잠깐만. 와, 완전 쫄깃이야.
음!
쫄깃쫄깃해. 내 사랑 중당.
와, 진짜 맛있다. 떡, 아, 떡, 아, 떡.
음. 자, 오뎅.
애들 다 쫄깃쫄깃한데 오뎅은 뭐 약간 묽은 물 같아.
응.
삶은 달걀도 먹어볼게.
달걀 쪼개. 어씨. 샷. 쪼개. 쪼개버려. 야.
음, 맛있다.
쪼개. 됐다. 여기다 떡볶이 국물 하면 맛있네.
내 얼굴 공개. 맛있겠지?
이거 오뎅이거든? 앞에 있는 거. 근데 왜 오뎅 국물이 빨갛냐? 화면에서. <laughs> 봐봐.
그네?
그치?
아니, 근데 여기서 보면 빨갛게.
나와 있긴 해. 살짝.
응, 응, 약간.
아니, 왜 중당이 뭉쳐있냐고. 헤이, 중당씨, 안 떨어져? 오케이. Thank you.
준다.
아니, 근데 요즘 유, 유, 유행, 유행하는 나루토 춤 있잖아.
응.
꽤 오래 가더라.
나 나루토 좀 잘하는데.
다른 것들은 다 금방 끝냈잖아, 유행이.
응, 그니까. 자, 순대, 순대, 순대. 순대 국물에다 찍어. 아이씨.
얜 진심이야.
봐봐. 보여? 빨간 국물? 먹어볼게.
음. 느끼함을 잡아줄 단무지를 먹어봅시다. 단무지 겁나 얇네. 음!
음. 맛있어.
따복입니다.
와. 자.
근데 내 엄지척 할 때 항상 엄지손가락 이만큼 입이거든?
자.
근데 내 친구 중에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애가 있어.
아이씨.
내 떡볶이를 라면에 이렇게 둘러싸서 먹는 게 가장 최고야.
음. 그렇게 맛있어.
야, 이거 <laughs> 소용돌이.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어, 잠깐만.
어.
어.
왜 바닥이야?
바닥에도 흘렸고 내 옷에도 흘렸어.
축하해요.
잠깐만. 잠시만요.
떡볶이랑 라면.
아, 망했다. 아, 잠깐만. 옷을 어떻게 지워? 어? 지워지네?
그 정도는 괜찮아.
개꿀. 어?
이게 뭐게요?
나 모르고 개라고 했어.
오뎅이지롱.
나는
아, 계란 노른자 빠졌어.
자,
노른자 빠졌어!
나는 면, 나는 면. 너 진짜 촬영이 진심이구나.
응.
어, 됐다.
촬영할 때 촬영하고 먹을 때 먹고.
썼다.
음, 꾸덕해.
화면에 잡히긴 하는구나. 건배할까?
하나, 둘, 셋, 건배.
건배. 야, 너 안 보여. <laughs> 일로 와.
하나, 둘, 셋, 건배.
건배. 단무지보다 쿨피스가 나은데?
그니까.
라면에다는 떡볶이. 아니, 전부 다 미끌미끌해가지고 안 잡혀요, 심지어. 나무젓가락인데도. 안 돼!
어?
됐다.
어? 어? 나 좋은 생각 났다. 세빈, 저기요.
응?
뭔지 아세요? 여기 중당에 딱 떡을 싸.
응. 음.
아씨. 와.
중국 당면이 갑자기 소멸했는데.
아씨. 됐어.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화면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.
괜찮아, 내가 보여드릴게. 이거에다가 떡 하나를 얹어서
싸먹으려고 하는데 중당이랑 떡이랑 다 미끄러워.
이렇게.
오, 됐다.
왜? 매운 거 아니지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중국 당면이 이게 잘 기능이 씹혀가지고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혔어.
아, 걸렸어. 걸렸어?
막혔어.
음.
그러다가 내려갔어.
근데 우리 오뎅 한 입도 안 먹고 있다. 튀김이랑.
너 순대도 안 집혔잖아. 하나씩 먹을까, 어머?
그럴까? 우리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지금.
그니까. 오,
일단 이거부터 먹자.
자기 그릇에.
아, 근데 어떻게 양재현은 어떻게 카톡 하나밖에 안 하냐?
하루에 카톡 하나밖에 안 하는 것 같아.
뭔 소리야? 내가 맨날 맨날 보내는데 너희 둘이 답장 안 했잖아, 어제.
음,
아니, 근데 양지현 솔직히 물음표 딸랑 하나 보내고 답장 안 해.
내가, 아니, 내가 답장하려고 그랬는데, 시간이 있잖아, 나.
아이! 응. 아, 맞아. 시간 갑자기 뚝 끊겨가지고, 아씨. 빡침.
아니, 내가 카톡이 왔길래 문, 이거 보내려는데 갑자기 카카오톡이 중지된 거야.
카카오톡이 중단됐어.
그, 아니, 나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었지.
별론데? 오뎅? 못 먹겠어. 나 오뎅 먹고 충격적인 건 처음이야. 죄송합니다.
못 빼냈니?
먹보야 아니고 한 입은 먹었다!
아, 그래.
먹배시라니.
몰랐어. 응?
야, 원래 두께 이거임.
아, 진짜?
응. 너 한 네 개, 다섯 개 먹었을걸, 한꺼번에? <laughs> 근데 이거 단무지가 엄청, 어, 짜. 눈물 나나, 지금.
당근 지라고.
니가 들어 올려, 이 멍청아.
못 잡아. 됐어. 됐다고. 아,
아니, 근데 제가, 나 아침에 식욕이 없거든?
응.
근데 저녁 되면 식욕이 올라와.
응.
그리고는 엄청나게 흡입해. 그리고 아침에 또 식욕이 없어.
벌써 한 시 이십 분이야?
응.
뭐였다고?
먹는 거밖에 안 하는데. 아니, 근데 간, 도착하는 시간까지는 빼줘야지, 두 시간이면.
도착하는 시간이 사십오 분이거든?
응.
그러면 두 시간에다가 사십오 분을 빼면.
아니지.
응?
두 시간이라 했잖아.
응.
그러면 오는 시간은 빼야지. 야, 오는 시간이 있잖아.
오는 시간, 오는 시간이 십 분, 사십오 분. 그러면은 오십, 오십오 분.
오는 시간이 너가 십 분 걸렸다 해. 근데 십 분 오는 동안 그럼 두 시간이 줄어들지.
그치?
그러면은 그 오는 시간은 빼야지.
응, 시간 많이 남았네.
애초에 못 놀란 거. 그치?
인정.
난 참 논리적이야. 기적의 계산법. 솔직히 이게 정상이긴 해. 아이! 해야.
왜?
그릇에 흘렸어.
아이, 아,
아, 근데 양재훈이 내 채널 찾으면 어떡하냐.
응?
양재훈이 나 유튜브 활동하잖아.
응. 너 유튜브에?
어, 틱톡도 하거든.
응.
내 채널 찾으면 어떡하지? 채널 폭파시켜야 되나?
너 이거 올리려는 거 아니지?
올릴 건데?
세빈아, 어, 올릴 거야?
응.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그래. 야,
응.
너 채널 이름 뭐야? 구독해줄게.
창피해.
아, 진짜.
근데 너가 그 슬라임 냐냐 하는 거 있잖아. 나 그거 유튜브에 있어. 원본이야 그게. 이름 알려줄까?
뭔데?
그냥 내 이름.
남세빈?
응. 아니면 세빈이라 해.
응? 뭐?
왜? 찾았어?
아니? 니가 찾아. 남세빈 하니까 이게 나와. 야, 근데 왜 순대를 거의 안 먹는 거 같냐?
음. 나 순대 안 좋아하는데요. 기다려봐. 아, 동영상 그럼 중단해야 되는데 해도 되냐? 이 편에서 만나요. 요로로.